I ROLE PLAY. 반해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붐의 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픈키친 레스토랑 아이롤 플레이입니다. 오늘도 정성스럽게 요리해드릴게요. 레스토랑 찾는데 힘드셨죠? 저희 가게가 좁기도 한데 워낙 골목이 많아서 다들 찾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저희 가게는 메뉴판이 따로 없는 대신에 손님 개개인 취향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아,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이요? 우유가 들어간 닭가슴살 크림 스튜나 아니면 채소가 많이 들어간 라자냐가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스튜요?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요. 그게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메뉴거든요. 많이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시작하기 전에 머리 좀 묶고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오픈 키친으로 했냐고요? 오픈키친이면 자유롭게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재밌잖아요. 제 좌우명이 사랑하면서 살자거든요. 저는 이렇게 요리하면서 손님분들하고 얘기할 때 제일 행복해요. 아, 근데 보통 집에 있을 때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아, 저요? 저는 향초를 켜놓고 집에서 영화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 좋은 향을 맡으면서 영화를 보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힐링이 된달까? 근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음식 준비가 늦어졌네요. 제가 얼른 만들어서 갖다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100% 맛 보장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양이 많은 것 같다고요? 오, 많이 드시라고 일부러 많이 만든 건데. 같이 먹자고요? 아니에요. 다 드세요.
에이, 식겠다. 그래요? 그럼 같이 먹을까요? 한번 먹어볼까? 내가 만들었는데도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로. 간도 일부러 심심하게 만든 거거든요. 괜찮나요? 그리고 칼로리도 많이 안 나가니까 부담 없이 많이 많이 드세요. 어째 손님보다 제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많이 드신 거 맞죠? 그래도 만족한다고 하시니까 다행이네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번에도 꼭 찾아와 주세요. 다음번엔 지금보다 더 많이 맛있는 음식 꼭 대접해 드릴게요. 약속! 제가 처음 1인칭 상황극을 해본 건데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 그런 말 같은 거를 어떻게 주고받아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고 또 진짜 앞에 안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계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재밌었어요. 팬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1인 상황극을 재밌게 해봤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밀크워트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몸 챙기시면서 식단 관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여러분 안녕! 우유가 들어간 닭가슴살 크림 뭐지? <laughs> 스튜.
천천히 하셔도 돼요.
오! 오! <laughs> 깜짝 놀랐어. 떨어지는 줄 알고. 심장!
아니, 소리.
약속. <laughs> 약속! 이렇게.